또 문제야? 나의 나이는 16살. 와, 이거 사회생활 잘하는 애들은 16살 고르거든? 팩트 때릴게요. 네, 키가 더 커요. 얘가 누난가 보지. 아님 말고. 이야, 오늘부터 난 너의 팬이야. 그래, 팬 하세요. 어? 그 누나 오겠다. 그치? 얘 이름 뭐였지? 소니아. 역시 가라레 영웅에 대한 내용이 전해 내려오고 있나 봐. 얘 왜 이렇게 TMI가 심하냐? 후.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났거든? 좀 코끼리가 있냐? 이 새끼 뭐하냐? 이 새끼 왜 이렇게 싸가지 없어요? 아니, 왜 이렇게 건방지지, 이 새끼? 꼴보기 싫지, 왜 이렇게 꼴보기 싫은 캐릭터인데? 누구도 저를 방해할 수 없어요. 뭐야, 갑자기 싸우는 거야? 얘 좀 세던데? 이길 수 있을까? 와, 타격감 미쳤다. 히오스야? 아, 히오스보다 훨씬 좋은데? 죽어. 죽어야지, 그거. 와, 왜 이렇게 세요, 이거? 열받지, 이 새끼야. 스킬 한 번도 못 썼어, 얘. 열받지, 이 새끼야. 대왕끼리동을 빌리고 싶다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아, 유적을, 아, 앞으로 있을 천년의 미래에 비하여, 아, 이깟 유적 뭐가 중요합니까? 미친 새끼네, 진짜. 자네에게 정말 실망했대. 아, 비트 남자야? 아, 옛날부터 잘 키웠던 애구나. 얘가 키웠던 애구나. 가라를 사는 않는. 오, 잘린다. 눈 커진 거 봐. 나니? 거짓말이서. 100가지 넘는 선택지 중에 가장 최악의 선택을 하신 건가요? 미친놈이네? 소원의 별은 맡아두겠습니다. 아니, 제정신이 아니네. 줄어드는 건 슬픈 일입니다만. 그쵸? 저 좀 부셔졌네. 근데 이 유적지가 좀 뭐야? 이거 낙사같이 돼 있냐? 그냥 낙사 아니야 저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비트의 선택이 옳은 거였어? 이러면은? 뭐가 있네 안에? 씨발, 돌 바로 앞에 떨어졌는데 도망가지도 않네. 오, 아까 그 본 그거죠? 뭔가 떠올랐어. 어? 저거 전설 포켓몬이다. 칼 들고 있는 애. 검과 방패를 지니고 있어. 뭐야, 이 대답이 답장너네? 영웅 둘이었다? 영웅 두 명이었던 거야. 한 명이 검도 쓰고 방패도 쓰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나 모르겠어. 아예 스토리를 아예 몰라. 하나도 몰라요. 검은 포켓몬. 같은 존재로 취급돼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거 아닐까?
검과 방패는 모두 포켓몬이었어. 이거 포켓몬 원래 이런 게임, 이런 스토리가 있었어, 원래? 재밌다. 아라베스크 마을이지? 기러기 누가? 고마워요. 오, 와, 멋있다. 와. 부셔졌는데 애들 놀라지도 않네, 이거. 어우, 자동 너무 빨라. <laughs> 멀미나. 너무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 새끼. 오, 뭐야. 와, 되게 몽환적이야. 이게 뭐야? 저 포켓몬이야, 저것도? 뭐야? 아, 포켓몬이네? 이름이 메론꿍이야? 이름을 어떻게 메론꿍으로 지어? 아, 버섯 찾고 있는 거야? 국자는 왜 들고 다녀, 근데? 강한 트레이너시군요. 희귀한 버섯보다도 희귀하네요. 오, 4,000원이나 줘. 미친 버섯 아저씨 돈 많이 벌었나 보네. 희영이? 아, 희영이라 하면 안 되나? 그래도 아줌마인데 희영이라 부르는 건 좀 그렇죠. 와, 이 돈 많은데 이 아줌마? 6,600원이나 있어? 코 봐. 코가 커. 잡혔다! 잡혔다! 오케이. 오, 한 번에 잡았네? 코가 큰. 다 온 건가? 다 왔다. 아니, 일본어 하나도 못하는데 다 깼어요. 초등학생이었어요. 근데 일본어 하나도 몰랐거든요? 근데 다 깼어요. 어떻게 다 깼는지 모르겠어. 사실 씹덕 맞죠? 겜덕이지. 그때부터 게임 진짜 좋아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되게 좋아했어요. 바로 도전합시다. 얘는 독포켓몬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독은 땅하고 에스퍼에 강해요. 어? 얘 또 나왔다. 얘랑 싸우나? 너 설마 고리 마음에 든 거야? 부끄러운데? 관장이 되게 빨라요. 스토리가 진행이 좀 빨라. 짧아. 마을과 마을 사이가. 얘한테 포켓볼 받아요. 볼가이가 왔어, 볼. 멋진 볼을 주겠, 볼. 러브러브볼은 뭐예요? 자신의 포켓몬과 성별이 다르면 잡기 쉬워져. 우와, 별게 다 있네? 저 거북목이냐? 마크 너무 이쁘다. 뭐야 여기? 지하실이네? 아, 체육관 관장 오디션도 겸하고 있대요. 오디션 내가 잘하지. 단 정답을 틀리면 배틀 중에 네 포켓몬의 능력이 떨어진다고? 아니 뭐 시험을 보냐 갑자기? 아니 뭐 퀴즈를 낸대. 어떻게 맞춰? 네이버에 치면 되겠죠? 네이버에 치면서 할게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일단 배틀하는 거야? 오디션을 시작하자구나. 아, 일단 싸워. 일단 싸웁니다.
별로 안 달죠? 문제! 갑자기? 너는 페어리 타입 약점이 문제 아니? 독타입, 독타입. 그쵸? <laughs> 갑자기? 갑자기 물어보네? 당황스럽네? 아, 문제! 갑자기 문제! <laughs> 조금 전에, 어! 도경이었어요, 도경이었어. 그쵸, 도경이었죠? 이게 뭐예요? 아, 뭐야, 뭐야, 저거는. 근본이 없네. 역시 1세대 말고는 근본이 없네. 4236원 받았어요. 금액 물어볼 수도 있어요. 얘 한 대 때리고. 드레인 키스. 딱 봐도 빠는 건가 보네. 아, 이거구나, 드레인 키스가. 문제! <laughs> 매일 아침 먹는 메뉴 뭐냐고요? 아씨, 갑자기 게임하기 싫네. 미친 새끼들이야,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카레예요? 카레라고 했어요? 아니, 오믈렛이네. 이거 어떻게 알아, 오믈렛인지 카레인지. 코가 크네. 코가 뭐처럼 생겼는데? 조금 늦었지만 내 소개를 하마. 체육관 관장 포플러다. 이름이 포플러임. 퀴즈에 대해서는 너 리액션 잡았다. 마지막 시험은 바로 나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빨리, 알았어. 들어와. 들어와, 아줌마. 아줌마라고 하면 실례인가? 할머니라고 해야 되나? 승부를 걸어놨다. 또 도왔어. 와, 또 도왔어. 근본이죠? 뭐야! 뭐 또 도왔어. 이상하게 생겼어! 야, 내가 알던 또도가스 맞냐? 진짜 전설이다. 화염을 써요. 저 왜 저래? 야. 와, 한 방에 안 죽어? 와, 단단하네? 수염도 있어. 자, 이걸 죽이면 안 되는데? 아, 문제 또 있어? 너 내 별명이 뭔지 아니? 마술사? 마술사 아닐까? 마술사 맞았어. 토게키스? 토게키스는 뭐야? 토게피의 다른 진화인가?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매끈해? 문제 갑자기 또? 내가 좋아하는 색은? 보라색! 퍼플이지, 당연히. 퍼플이지. 그쵸? 또 문제야? 나의 나이는 16살. <laughs> 야, 이거 88살이라면은 혼나는 거 아니에요? 16살이라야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어렵네. 아, 이거 사회생활 잘하는 애들은 16살 고르거든? 그냥 팩트 때릴게요.
<laughs> 틀리진 않았는데 땡이래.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16살 아니지. 한 30살이면 내가 해주지. 아니 16살이라고 하면은 놀리는 것 같잖아. 놀리는 것 같아서 안 한 건데. 준비는 됐니? 나는 이걸로 잠깐 지금 오! 눈 부룩 뜨는 거 봐. 잘 던지시네. 무거운 거. 오, 우와! 미친. 개쎄 보여. 갑니다이! <laughs> 개커. 개큼. 맞아. 뭐야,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아, 귀여워. 너에게 부족한 핑계 우리가 선사해주도록 하마. 이거 재밌네요. 재밌네. 우와. 별로 안 달아요? 효과 별로예요? 내 건 아플 거예요. 내 건 아파요. 내 건 아픕니다. 별로 안 아프네? 플란츠에 관련된 풀업이나 찬업, 코여운, 코어 운동을 자주 주로 한다고요? 운동 빡시게 하시네? 다 작아졌어요? 끝났다. 아, 끝났다. NPC한테 말 걸면 타입 알려준다고? 다 똑같은 타입이야, 무조건? 무조건 얘 4명 가지고 있는 타입이 다 똑같아? 이겼으면 됐어. 아, 코 왜 이렇게. <laughs> 저 좀 그런 얘기 한번 해도 돼요? 자, 코 족같이 생겼다, 진짜. 코가 족같이 생겼네. 6080. 그래, 수고했다. 오디션은 불합격이란다. <laughs> 오디션은 볼 생각도 없었는데. 문제가 또 있어? 퀴즈 다 했는데? 그거 나이 말씀하시는 거죠, 무인장님. 아까 나이 했어요. 오케이, 끝. 와, 5개. 아니야, 16살 vs 88살이었어요. 저 88살 하다가 이 떼끼놈이 당했어요, 떼끼놈. 드레이키스 배웠다. 오, 예.